그 다음에 ch, g 이 발음 있죠, 그죠? ch, g 이 발음들은요, 또 stop sound가 웃이에요. 어, 왜 그러냐면은 ch, G 이 발음들 하는 거 보면 입이 앞으로 나오거든요. 입이 앞으로 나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Stop sound는 우가 들어간다 그랬어요. 그죠? 그 다음에 혀가요. 혀가 윗니 잇몸으로 올라가는 발음들이에요. 이 발음들은. 그래서 혀는 윗니 잇몸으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입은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거는 stop sound가 웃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어, 혀를 윗니 잇몸으로 입을 앞으로 쭉 빼면서요. 혀를 윗니 잇몸으로 닿으면서 웃, 웃, 웃 이게 바로 이 G와 G 발음의 stop sound 웃이에요. 그 다음에 K, G, 응 이 발음이 있어요. K 발음하고 G 발음하고 응 이 발음이 있는데 이 세 개의 발음은요, 어, 다 혀가 윽 하고 올라가는 발음이에요. 뒤에. 그러니까 혀 뒷부분이 윽 하고 어, 목젖 부분을 누르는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개의 발음의 stop sound는 K예요. 그래서 윽, 윽, 윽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게 바로 stop sound K고요. 그 다음에 어, F, V 발음이 있죠. 그죠? F 발음하고 V 이 발음이 있잖아요. 이거는 어, 윗니가요. 윗니가 아랫입술을 살짝 이렇게 덮는 발음이죠. 그죠? 그래서 이 두 발음의 stop sound는 어, F가 돼요. 그래서 이 발음은 F, F, F 이게 F stop sound의 소리예요. 그래서 음, 이 F나 V 발음 할 때는요. 그 앞에 F, V, F, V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어, 번데기 발음하고 어, 낚싯바늘 모양의 발음이죠. 이건 티에이치 발음인데요. 이 티에이치 발음의 stop sound는 번데기 발음이에요. 그래서 티에이치 발음을 하시기 전에요. 읍, 읍, 읍 혀를 빼고요. 읍, 읍, 읍 이렇게 해주는 게 바로 어, 이 번데기 발음의 stop sound고요. 그 다음에 R 발음이 있고요. Sh 발음이 있고 Z 이 세 개의 발음이 있어요. 이 세 개의 발음은요. 이 세 개의 발음은 모두 다 입이 앞으로 나와요. 그래서 stop sound에는 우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R, G, Z 이 발음도요. 다 혀가 어, T 위치에 붙는 게 좋아요. T 위치 어디요? 윗니 잇몸이죠. 그죠? 윗니에 붙어가지고요. 웃, 웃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세 개의 발음은 원래 다 혀가 닿는 발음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R 발음도 그렇고요. C 발음도 그렇고 Z 발음도 그렇고 전부 다, 다 혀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 올라가는 걸 잘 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아예 혀를 어, 윗니 잇몸 쪽 있죠. 윗니 잇몸이나 윗니 잇몸 그 안쪽 부분 있죠. 입천장 부분에 혀를 어, 대고요. 혀를 대고 입을 앞으로 쭉 빼서 발음하면 훨씬 더 이 발음에 정확한 소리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stop sound 웃을 잡았어요. 음, 그래서 이 세 개 발음은 stop sound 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J처럼 생긴 발음이 있어요. 이야, 이야. 이 발음의 stop sound는 it이에요. 그래서 이 발음을 하기 전에는 그 앞에 오는 it, 이야, it, 이야 이렇게 발음해줘야지 이 발음을 정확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야, 이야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J 발음은 그 앞에 it을 stop sound it을 넣어줘야지 굉장히 정확한 발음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you 발음할 때 보면은 you, you 이렇게 하면 안 돼요. It, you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You, you 이렇게 하셔야지 정확한 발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H 발음의 stop sound는요. 이거의 stop sound는 윽이에요. 윽, 윽 이렇게 돼요. 어, 우리나라 히읗 발음은요, 그냥 흐, 흐 이렇게 되는데요. 영어는요, 앞부분이 윽 하고 막혀져 있는 상태에서 호흡을 터트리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아, 아, 이렇게 해요. 그래서 hi, hi 이렇게 발음돼야지 이거를 hi 이렇게 안 하고요. hi 이렇게 하시면은 어, 정확히 발음이 안 돼요. 아셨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그, 그 자음에 자음의 stop sound를 쭉 봤어요. 그러면 모음 앞에는 stop sound가 없냐? 모음 앞에도 stop sound 역할을 하는 게 있어요. K예요. 무조건 모음 앞에는 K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K. 어, 이중 모음을 나눌 때도 K를 넣고요. 그 다음에 장모음을 어, 장모음도 리듬이 두 개이기 때문에 장모음도 단모음 단모음으로 나눠야 되거든요. 그 사이도 K로 나눠요. 이중 모음도 단모음 단모음으로 나눌 때도 그 사이 K로 나누고요. 에, 이 발음도 두 개의 리듬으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그 사이도 K로 나눠요. 그래서 무조건 모음을 나눈다 그러면 무조건 K로 나누시면 돼요. 음, 모음 앞에는 다 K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자음은 어, 자음별로 stop sound가 정해져 있어요. 그거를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잘 습득을 하셔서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 어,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어, 예, stop sound를 여러분들이 다 알아놓으셔야지 제가 강의에서 stop sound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읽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잘 따라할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은 어, 제가 알려드린 stop sound를 적용해서 음절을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아래 이렇게 보면은 제가 stop sound를 다 적어놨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stop sound를 어떻게 읽어야 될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우선 stop sound는요, 그 앞에 있는 음절하고 같이 붙여서 발음이 돼요. 우선은 stand 이게 있잖아요. 그죠? stand, stand 이게 있는데 어, 여기에서 어, st 사이에 오는 stop sound T예요. 왜 그러냐면 T의 stop sound가 T라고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나오는 stop sound는 K예요. 에, 에 이게 보죠? 이게 에, 이 발음이죠. 이 발음은 에, 에 이렇게 두 개 어, 모음으로 분리가 돼요. 어, 그래서 이 모음을 분리, 모음과 모음을 분리할 때는 K를 넣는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에, 에 사이에 나오는 stop sound는 K고요. 그 다음에 N 앞에 나오는 stop sound는 T예요. 예, 그 다음에 D 앞에 나오는 stop sound도 T고, 제가 조금 전에 알려드렸던 그 stop sound 있죠. 그죠? Stop sound 그 공식대로 제가 나눠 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요. Stop sound는요, 그 앞에 오는 음절하고 같이 합쳐져서 연이어 발음이 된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잘 보세요. S 다음에 나오는 stop sound T죠. 그죠? 그러면 S하고 T를 합쳐서 어, 하나의 음절로 발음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거를 S 이렇게 발음하는 게 아니고요. S, S 이렇게 발음이 돼야 돼요. S, S 이렇게요. 그 다음에 T하고 에가 발음이 나왔죠. T. 원래 자음 다음에 모음이 오면요, 이 자음하고 모음을 하나의 음절로 봐야 되는데 어, 그 다음에 오는 stop sound K가 있죠. 그죠? 그러면은 이 T, 에, 이 발음 있죠. T 이거에다가 stop sound K를 넣어가지고요. 탁, 탁 이렇게 하나의 음절로 여러분들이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탁, 탁 이렇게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음절이 뭐예요? 에 여기에다가 그 다음에 stop sound T가 있죠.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at, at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N에다가 stop sound T가 있죠. 그죠? 그러면 N은 어떻게 발음해요? 은, 은 이렇게 발음해요. 그런데 여기서 은 여기에서 stop sound T를 넣으면 어떻게 돼요? 티귿이 들어가면 돼요. 이 트, 읒 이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은에다가 읒 하면 어떻게 돼요? 은, 은 이렇게요. 은, 읒, 은, 은 이거를 음, 맨 처음에 발음이 은은요, 은 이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stop sound T가 읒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 순차적으로 발음, 발음하면요, 은, 은, 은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맨 뒤에 나오는 D 발음은요, 그 다음에 stop sound가 없죠. 그냥 D 발음하면 돼요. 그래서 D, D. 그래서 어떻게 돼요? S, T, at, 음, D 이렇게요. 총 다섯 개의 어, 똑같은 리듬을 여러분들 분리하시면 돼요. 다시 해볼까요? S, T, at, 음, D. 근데 여러분들 이거 읽으실 때요. S, T, at, 음, D 이렇게 읽으셔야 되는데 어, 제가 S, T, at, 음, D 이렇게 따라해 보세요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발음하냐면 스테엔드 이렇게 발음한단 말 다 깨졌죠. 그죠? S, T, at, 음, D 이렇게요. 어, 칼로 무자르듯이요. 이렇게 딱딱딱 음절을 정확하게 분리해 나가셔야 돼요. S, T, at, 음, 지. 제가 한글로 적어놨잖아요. 그죠? 그거를 정확히 발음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조금이라도 풀리면 안 돼요. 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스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택 이렇게 해야 되는데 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스, 택, 앗, 음, 지. 스, 택, 앗, 음, 지. 이렇게 먼저 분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호흡을 합친 다음에 똑같이 읽으시면 돼요. 입 모양하고 어, 발음하는 타이밍, 혀 위치는 똑같이 하시고요. 호흡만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스, 택, 앗, 음, 지. 됐죠? 그죠? 그러면 이거를 호흡을 연결하면 stand, stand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호흡을 연결하면은 stand 이렇게 되고요. 호흡을 연결하지 않고 계속 있잖아요. 그러면 stand, stand 이렇게 <laughs> 돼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해결점이 안 나타나요. 왜냐하면 stand 이렇게 stand 이렇게 호흡을 계속 끊어버리게 되면은 발음이 절대 자연스럽게 안 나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우선은 호흡을 맨 처음에는 스택, at, 음, j 이렇게 분리하셨잖아요. 그죠? 이걸 이제 호흡을 이제 연결하시는 거예요. 절대 이거를 분리하면 안 돼. 그 다음에, 그래서 그럼 어떻게 돼요? 호흡을 훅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stand, stand, stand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런데 이걸 이렇게 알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stand, stand, stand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stand 아니면 stand 이렇게 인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아니고 stand, stand, stand. 이게 stack, and 이렇게 분리가 돼야지만 나올 수 있는 리듬하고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stand, stand, stand 이렇게 읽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stop sound를 적용하는 규칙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우선 보세요. 자음과 자음이 연이어 올 때는요. 그 자음과 자음 사이를 stop sound로 반드시 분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stand 발음을 보시면요. 에스티하고 엔디가 자음이 연이어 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에스티하고 ND 사이를 stop sound 티티로 이렇게 서로 나눠놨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ste, ste 이게 아니고 ste, ste. 그래서 이 자음과 자음 사이를 분리하셔야 돼요. 좀 더 길게. 그래서 ste, ste 이렇게 분리하셔야지 이거를 ste, ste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은드, 은드 이게 아니고요. 은드, 은드 이렇게 하셔야죠. 그래서 stand, stand 이렇게 발음이 돼 있도록 하셔야 돼요. 그 다음 규칙을 보시면요. 자음 다음에 모음이 연이어 올 때는 한 발음으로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잘 보세요. stand 발음에서 보면은 어, 자음 T 다음에 에라는 발음이 테 이렇게 연이 왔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를 하나로 보고 그 다음에 오는 stop sound하고 음절 하나를 구성하게 되는 거예요. 앞에 있는 s 발음은요. 자음만 하나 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는 stop sound하고 합쳐가지고 어떻게 돼요? 셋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그런데 자음 다음에 모음이 바로 연이 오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음하고 모음을 합쳐서 하나의 음절로 하고요. 그 다음에 어, stop sound를 합쳐서 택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택, 택. 그러니까 세 개의 발음을 합쳐서 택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보면은 모음이 하나가 왔잖아요. 그 다음에 자음이 오고, 그죠? 그러면은 모음 하나는 모음 하나로 어떻게 돼요? 앱 이렇게 음절을 구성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자음도 자음 하나로 음절을 구성하고요. 모음도 모음 하나로 음절을 구성하는데 어, 자음 다음에 모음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경우만 자음하고 모음을 합쳐줘서 하나의 음절로 구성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요, 자음 앞에는 반드시 stop sound로 음절을 구분해 주셔야 돼요. 어, 위에 stand 보시면요, 자음 앞에는 다, 어, 다 어, stop sound로 음절을 구분했고요. 모음하고 모음이 연이 올 때는 K로 음절을 구분했어요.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의문점이 생기실 거예요. 맨 앞에 오는 이 S 발음 있죠? 이 발음요. 이 S 발음은 그러면 이 앞에는 T를 안 붙이냐? 어, 단어를 읽을 때는 어, 여러분들이 붙여서 연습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it, stand, it, stand 이렇게 T를 붙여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안 하셔도요. 뒤에 오는 stop sound를 정확히 하시면은 앞에 자연스럽게 호흡이 끊기긴 해요. 그런데 어, 이 S 앞에 오는 그 단어 맨 앞에 오는 stop sound는 어디에서 사용되냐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문장을 읽으실 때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 주는 그런 연결고리로 사용이 돼요. 그래서 이 S 단어 맨 앞에 오는 이 stop sound는요. 이 S 앞에 오는 stop sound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문장에서요. 단어와 단어를 연결할 때 사용하기 때문에 우선 단어를 할 때는 우선 안 하셔도 무방하지만 나중에 어차피 문장에서 단어와 단어를 연결할 때 어, 사용하는 stop sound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넣어서 연습을 해 주시는 것도 어, 좋으세요.
그리고요, 어, 장모음, 이중모음, 그죠? 그 다음에 에 이런 발음들은 다 두 개의 리듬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두 개의 음절로 분리해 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장모음, 이중모음, 그 다음에 에 이 발음은요, 어, 전부 다 뭐로 분리를 해, 단모음 두 개로 분리해 주셔야 되는데 이때 사용되는 stop sound가 K예요. 그래서 모음과 모음을 분리해 줄 때는 무조건 K로 분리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보면요, 아, 아, 이 발음 있죠. 이 장모음 아 발음은요, 어, 이 아, 아, 이 두 개로 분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이 사이에 어, 이 두 모음을, 그러니까 아, 이 장모음을 두 개의 단모음 아로 분리하려면 이 사이에 K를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악, 아, 악, 아 이렇게 분리를 하셔, 하셔가지고요. 아, 아 이렇게 하셔야지 이거를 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어, 중간에 stop sound 윽 이게 안 들어가면은요, 아 이렇게 되고요. 윽 이 stop sound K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아, 아, 아 이렇게 탄력적인 소리가 나요. 그 다음에 I 이중 모음이죠. 그죠? 이중 모음일 경우에도 이것도 어, 중간에 윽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악, 이, 악, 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stop sound로 분리 안 하면 어떻게 돼요? I, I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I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악, 이, 악, 이 이렇게 해서 어떻게 돼요? I, I, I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제가 몸의 뒤를 올리잖아요. 그죠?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나중에 문장에서 읽을 때요, 몸의 뒤를 올려주면은 문장에서 단어들을 연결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발음들을 연결하기도 쉽고. 그래서 제가 뒤를 올리는 거니까 제가 올리면은요, 여러분들도 올리면서 어, 연습해 보는 걸 하세요. 그 다음에 에, 이 발음 있죠. 이거는 에, 에 두 개를 해요. 제가 옛날에는 에, 아 이렇게 해가지고 schwa 발음 두 번째 그 schwa 발음으로 나온다 했는데 그렇게 하셔도 되긴 하는데요. 그렇게 하게 되면 뒤에가 너무 많이 죽어버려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앞에가 강하고 뒤에가 약하기 때문에 이거를 에어, 에어 하면서 뒤가 확 죽어버려요. 그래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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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두 모음은 뭐로 나온다 해서 K로 나온다 했죠. 그죠? 그래서 이 발음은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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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렇게 나오세요. 에, 에, 에 이렇게 하면은요, 어, 앞에 거는 약간 강하지만 뒤에 거는 약간 여려지면서 schwa 발음의 성격이 나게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걸 만들어야지 의식적으로 에어 이렇게 하니까 아, 이게 약간 음, 잘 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요, 좀 더 많이 약화되는 소리가 나기 때문에 에, 에 이렇게 나눠주시는 게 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발음을 정확히 할 수 있는 방법이 돼요.